고종, 그 다음에 친인척들이 전부 다 보니까 줄초상이 전부 나와버렸어요. 불쌍하다 그러시고 가련하다 그러시고 앞에 미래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 그러셔. 본인 자체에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우리 무료 점사 이벤트라서 이렇게 오늘 촬영도 하고 한 괜찮으시죠?
예, 예. 앉았어요.
자, 성씨 좀 알려주세요.
송.
송씨. 몇 년생?
69년생.
기유생 닭띠. 네, 몇 월 며칠생?
8월
너무너무 불쌍하고 살아온 시력이 너무 한스럽다 그러신다. 어? 나이는 56세를 먹었다고는 하시지만은 어찌 보면은 다 부모도 형제도 일찍이 다 잃었던 형국이시고, 이렇게 집안에 혹시 줄초상이 났었나? 10년 전부터?
12년 됐어요.
12년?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형님 한 분은 이제 6년 됐네요.
어머니 돌아가시고 이 뭐 형제도 죽었다 그러는데. 아버지 형제 일신으로도 또 이게 뭐 암인지 어떻게 돌아가셨다 그러시고, 집안으로 엄마 쪽으로도 돌아가셨다 그러시고, 할머니도 돌아가셨네. 외할머니인지 어릴 적에 또 이렇게 외할머니가 이게 많이 왕래를 하면서 이렇게 형제들도 많이 봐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 나를 뺀 내 가족들과 내 사랑하는 우리 형제의 가족, 뭐 이종, 예를 들어서 고종, 그 다음에 친인척들이 전부 다 보니까 제가 볼 땐 거의 한 10년에서 그 사이쯤부터 해서 줄초상이 전부 나와버렸어요.
할머니 밑에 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 고아 아닌 고아처럼 지금은 살아내는 형국이시고, 그렇다고 가정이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가정을 이끌고 가실 수가 없는 사주팔자이니 이혼이 아니면은 사별을 해야 되는 형국이시. 사별하셨어 혹시? 와이프?
네, 맞습니다.
이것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한 2, 3년 됐어요?
재작년에
재작년. 아이고.
암으로다가 맞습니다.
아이는?
아들 하나.
아들 하나 있어요? 아들도 지금 같이 못 사는 것 같은데?
네.
다른 데가 있나 봐요.
예.
예.
그런데 우리 대주님, 송씨 대주님, 이게 왜 직장도 없고 일도 없다는 거 보니 제가 봤을 때는 뭐 일용직 이런 거 하시는 것 같은데 몸도 아프고 왜 이래 고달프셔?
이제 매일 이제 돈은 벌어야 되고, 또 일은 해야 되니까 저기 공사장에 좀 나가서 이제 일하다가 저번에는 작년에는 좀 다쳤어요. 좀 다쳐가지고 이제 또 허리도 좀 다치고 전에는 교통사고 나서 좀 다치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저 10년 이제 한 15, 16년 됐나 그때 이제 완전 가족이 몰살되듯이 할머니 뭐 다 돌아가시고 이제 뭐 다 돌아가셨어. 아니 또 다 죽었죠. 다 죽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나도 안 해본 거 없이 나도 다 해봤어요. 일도 해보고 어디 식당에서도 일도 하고 오토바이 배달도 해보고 내가 나이가 좀 적습니까? 어? 오토바이 배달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거는 뭐 나아지지도 않고 절에서도 내가 며칠 동안도 있어보고 종교라고 저 안 믿어본 종교도 없고 안 해본 것도 없고. 응?
근데 왜 이렇게 산거지 같아? 어떻게 보면 종교라고 다녀도 내가 마음 의지할 곳이 없다 그러신다. 불쌍하다 그러시고 가련하다 그러시고 앞에 미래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 그러셔. 본인 자체에서 너무 암담하고 힘이 들어서 이렇게 진짜 이벤트라고 점사를 신청하셨다 그러는 것 같아요.
네, 답답하니까 신청했습니다. 나는 이제 조금 사실 돈을 좀 벌고 나도 이제 좀 안정적으로 살기는 살아야 되는데 직업이라고 나이가 들어서 되지도 않고. 에휴,
지금 일을 하고 살려고 해도 몸이 너무 아파. 근데 대주님이 당뇨가 있대요.
맞아요.
당뇨 있어요?
네, 당뇨 있습니다.
지금부터 대주님은 몸 관리하셔야 돼. 어? 정 안 되면 동사무소나 이런 데라도 이야기를 이제 해서 어떻게든 좀 도움 받을 수 있는 거 받으면서, 지금 대주님이 제일 중요한 게, 나는 지금 대주님이 눈에도 시야가 꼭 백내장도 아닌 것이 눈 시야도 지금 안 보여요. 그 눈 시야가 안 보이니 먹는 것조차도 찾아 먹기 힘들고 내가 일을 하기도 힘들고, 이게 합병이 되게 되면은 실명을 할 수도 있다는데 혹시 그 얘기 병원에서 안 들었어요?
저 그런 얘기는 네, 손 좀 왼손이 요즘 좀 떨리네.
손 떨어요, 손? 그거 수전증 아니야. 뇌경색 같은 거야. 팔 저리고 아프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왼손이
그게 다 당뇨로서 들어온다 그래요, 신령님이. 우리 불쌍한 이 사람이 앞이 안 보인다. 눈물만 앞을 가리니 불쌍하다고 지금 그러시거든. 병원에 가서 어쨌든 빨리 이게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형편을 딱 보니 뭐 보험 들어오는 것도 없을 것 같고, 그죠?
그렇죠.
그렇다고 보살필 누군 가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자식한테 기댈 거야? 그것도 아닐 거고, 그죠?
본인이 빨리 죽고 싶어? 혹시?
그렇죠.
요즘은 죽고 싶죠?
요즘에는 그런 생각밖에 없어요.
근데 죽고 싶으면서도 두렵대. 두려워서 원래는 죽고 싶은 사람은 뒤도 미련도 보지도 않고 약을 먹고 이렇게 팍 갈 건데, 우리 대주님 지금 마음이 나는 지금 살고 싶은 마음도 없고 죽고 싶은 마음은 많다마는 내 자식 불쌍해서 어떻게든 지금 견디고 있다 그러거든. 그러니 어디 가서 복채내고 돈 벌 돈도 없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무료 점사라니까 이렇게 미안해도 찾아 들어는 왔다마는 도와주려고 보고, 어떻게든 좋은 공수 내려보려고 하니 너무너무 불쌍하다는 소리를 계속 하세요. 지금은 몸도 마음도 모든 것이 다 깨진 형국이시니까 어쨌든 우리 대주님을 위해서 우리 신령님이 초라도 좀 밝혀주시라 그러시니, 어쨌든 제가 건강을 위해서는 초를 빌어드릴 테니까, 우리 대주님은 지금 사실은 지금 올해 24년도도 그렇고 25년도도 그렇고 사주에서 봤을 때 병고로 많이 깨진다 그래요, 몸수가. 근데 이게 다치는 운이 아니라 그 아까 내 몸에 당뇨가 있으니까 합병이 터져가지고 심해지면 이거 아까 뇌경색이나 예를 들어서 뇌경색이나 뭐 눈으로 뭐 보이지 않는 것처럼 실명처럼 반눈 감긴다고 봐야 돼. 그러면 모든 것들이 안 되는 형국이시니까 우리 대주님 신령님 전에서는 그래도 살자고 들어왔고 불쌍한 사람이 2년 돼서 들어왔으니까 초라도 좀 밝혀주시라 하시니 초는 밝혀드릴 테니까 어디 관공서라도 가셔가지고 좀 이렇게 나라 혜택이라도 있는지 좀 알아보시고 하셔서 몸부터 추스리셔야 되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뒤에 따라드는 조상들도 어떻게 다 해드릴 수 있는 상황들도 아니고 그 조상님들도 본인을 보고 있으면 지금 눈물을 흘리고 계셔. 할머니가 제일 많이 우셔요. 키워주신 할머니.
할머니랑 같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너무너무 불쌍하다고 이렇게 끌고 들어왔다 그래요. 도와달라 그러고 살려달라 그러는데 어쨌든 이 제자가 그 수명에는 큰 탈 없이 건강은 그래도 약발 받을 수 있게끔 오늘부터 초라도 좀 이 사주 아니까 밝혀드릴 테니까 조금만 희망을 가지시고 내 몸부터 좀 어떻게 추스리는 걸로 좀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다. 할머니가 우시니 나도 너무 눈물은 나지만 제가 그렇다고 운다고 해서 우리 대주님이 났을 것 같으면 제가 오늘 밤새도록이라도 울고 싶어져요. 솔직히 마음 같으면. 우리 대주님 너무 힘은 드시겠지만 이제부터는 다시 내가 신랄 같은 희망을 가지시고 조금 살라고 노력을 하시면 길어도 지금 2년이라 그래. 어찌 보면 2년이 너무 길 수도 있거든. 20년 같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대주님 자식 아들이라 그랬죠?
네,
그 아들 장가가고 손주 낳고 하는 거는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아,
그때까지만이라도 조금 힘을 내셔서 그렇게 희망을 좀 걸어보자 그러시죠.
그럼 요즘에 오른쪽 요 다리가 이렇게 저리거든요.
그것도 당뇨가 오면 다리발이라는 것도 있고 그게 다 합병이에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대주님이 사고로 다치고 아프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 당뇨로 인해서 합병이 지금 몸으로 퍼지고 있다고. 그래서 신령님이 촉켜주시라 그러는 거야. 조금 기도를 해줘라 그러신다.
감사합니다.
터신전으로도 지금 있는 터도 지금 불안정하시고 그 터가 힘들다 그래요. 그래도 어쨌든 기도를 좀 드리면서 안 좋은 기운은 좀 걷어달라고 제가 그렇게 할 테니까 어쨌든 약 잘 받아 드시고 병원 가서 꼭 진료 받으시고 정 돈이 힘드시면 관공서로 다니시고요. 정말 힘드시면은 한 번 더 오세요. 제가 최대한 뭐 도와줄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제가 한번 알아봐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조금만 힘을 절대 목숨 끊는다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천추의 한이 됩니다. 나중에 그게 아들한테 많이 안 좋다 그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그래도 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제가 어쨌건 이렇게 또 무료 이벤트라고 해서 오기는 왔는데 또 이렇게 좋은 말씀 또 이렇게 들어서 너무 또 한편으로는 또 기분이 편안합니다.
좋아요. 예. 얼마나 외로우셨겠어 그동안. 나이가 56인데. 아이고. 우리 2년만 얼마 안 남았잖아. 2년만 조금만 힘내서 하면은 그래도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 뒤로는. 어쨌든 이 무당이 오늘 2년이 되었으니까 초 밝혀드리고 기도를 좀 해드릴게요. 정 나중에 너무너무 힘이 들면 그때는 한번 다시 오세요.
예. 아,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우리 어머니하고 아버지 편안하게 잘 계시는지.
제가 볼 때는 할머니도 울고 계시고 어머니 아버님도 울고 계세요.
내 마누라야 뭐 어때 다 식구가 이제 잘 있는지도 궁금하고.
제가 한 번 더 오시라고 했던 이유가 정 안 되면 조상님들이라도 어떻게 제가 좀 도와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그거는 그때 가서 하고 최대한 관공서 이런 쪽 알아보시고 지금 당장 일하러 나가시면 아마 쓰러지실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술 드시지 마시고. 술이 다 해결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럼 그렇게 하시고 오늘 점사는 이렇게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